첫 번째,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는 더글라스 하딩과 얀의 질문입니다. 좀 짧으니까 오늘은 좀 빨리 해볼까요? 첫 번째 질문, 깨달음의 경험이 어떠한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하딩은 이렇게 말하네요. 31살 때 깨달음의 경험이 일어났다. 전혀 특별한 것이 아니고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었다. 자라나는 것과 자라나지 않는 것을 가려서 봐야 한다 라고 말하네요. 자, 우리가 이 어떤 자기의 어떤 자기라는 거, 나의 에고, 나라는 것을 넘어가는 그 경험을 통해서 의심이 사라진다 이렇게 말하죠. 내 안에 질문과 의심, 뭐가 물인데, 물고기가 뭐가 도대체 물인데 라는 그 물인데 라는 질문에 대해서 자기를 넘어감으로써 물인데 뭐가 물인데 라는 그거, 내가 언제나 물과 함께 있는데 계속 뭐가 물인데 라고 궁금해 했다가 아, 이게 물이구나, 항상 함께 했었구나, 떨어질 수 없는 이것을 내가 찾고 있었구나를 이제 인지하면서 의식하고 비추게 되면서 우리가 물에 대한 궁금함이 사라지잖아요. 그 궁금함이 사라지는 그 순간, 의심이 넘어가는 그 순간을 보면 다 다른 체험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추구가 심했던 분들은, 그런 것들을 많이 바랬던 분들은 경험도 좀 더 많이 남다르겠죠. 내가 많이 배고팠던 사람이 밥을 먹을 때하고 적당히 배고플 때 밥을 먹는 사람하고 그 밥 맛에 대한 표현이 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런 것처럼 같은 거죠. 배부름이라는 같은 거, 음식이라는 같은 사실은 같은 것인데 그것에 대한 감각, 오감이 느끼는 감각적인 차이는 나의 그 추구한 바로부터 나온다고 보여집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우리는 어떤 것에 집착하냐면 그 깨달음의 어떤 내용물, 나는 이런 경험을 했어, 저런 경험을 했어, 아, 우주가 하나 되는 것 같았어, 이런 경험들에 우리는 집착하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래서 나의 삶이 어떻게 자유로워지고 어떻게 노연하고 내 의문으로부터 나는 어떠한가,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 정말 당신이 그렇게 자유로워졌다면 나 또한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경험적인 체험, 자전거를 타본 사람이 자전거를 알려줄 때, 아, 이래 이렇게 하면 넘어져, 넘어졌을 때 이렇게 하면 좀 도움이 돼, 이런 말들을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체험한 사람이 해줄 수 있는 얘기가 따로 있고, 자전거를 이론서로만 배우고 아직 자전거를 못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따로 있잖아요.
자, 그랬을 때 뭐 이런 깨달음의 살림살이라고도 표현을 하던데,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각각 가지고 있고 그것을 표현해낼 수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야지 내가 자전거 타본 경험, 사과를 먹어본 경험이 있어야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안내를 할 수 있고, 뭐가 있어요? 힘이 있어요. 내가 정말로 자전거를 탈 줄 아는 사람은 자전거 타는 사람 누구 자전거 알려줄 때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그 말에 힘이 있고, 사과의 맛을 본 사람은 사과 맛은 이래 이래 해, 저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일 거야 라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미루어서 얘기할 수 있고 내 경험도 얘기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 사람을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는 그 방향성 그리고 매뉴얼, 지침서가 존재할 거다. 내 안에서 그 경험이 존재하니까요. 자, 그랬을 때 이제 하딩의 이야기 중에서 돈각과 점각처럼 갑자기 되는 면이 있고 천천히 되는 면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점각은 변화의 두 가지 면을 가지고 있다. 이제 점각이라는 것은 뭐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돈각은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물고기가 물을 보는 거, 물이 뭐야 했을 때 물을 보는 것은 돈각이겠죠. 아, 이게 물이었구나. 그럼 일생 동안 이제 물에 대한 어떤 궁금증이 있을까요? 그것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뭐예요? 그동안 나의 어떤 살아온 습기, 그거는 점진적으로 닦여 나가겠죠. 그 점각의 변화는 두 가지래요. 연속성, 믿음. 자, 처음엔 이것을 믿지 못하고 자기 인생을 맡기지 못하다가 점진적으로 연속성의 성장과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진다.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된다. 점진적인 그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은 왜 한번 이렇게 바로 딱 이게 이거구나 하고 알게 되었는데 왜 점진적인 성장이 이루어집니까? 이게 이거구나 알았는데 뭐가 저항하고 거부해요? 에고가. 내가 그동안에 너무나 오랫동안 쌓여왔던 그 습기가 바로 마르는 게 아니죠. 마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젖은 장작 태워보면 아시겠지만 먼지도 많이, 연기, 매캐한 연기도 많이 나고 그 수증기를 날리기 위해서 나무가 막 부글부글 이렇게 거품, 기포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장작을 떼다 보면. 자, 그런 거와 같이 내가 이거는 뭐다 라고 알지만 그것이 내 삶에 완전히 스며들 때까지는 연속성과 내가 처음에 이게 뭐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이 믿음은 우리가 처음에 우리는 어떤 완전한 존재, 그리고 우리는 깨달아져 있는 존재라는 그것에 대한 신심보다는 그냥 내가 지금 보고 있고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그냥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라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닐까 보여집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 이제 연속성은 중요하죠. 아주 연속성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체험에 대한 믿음, 내가 이거 물에 대한 것이 이게 물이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믿음을 갖는다라는 거. 믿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 종교의 핵심 하나의 의식이다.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가에 대해서 하딩은 이렇게 대답하네요. 떠난 적 없던 곳으로 돌아오는 것, 시간을 벗어나 그냥 그대로 있는 것. 하나의 의식은 놀랍도록 분명하며 단순하게 이해되는 것이며 언어와 관념으로 가려져 있던 것을 본질로 똑바로 데려다주는 관점을 확인시켜준다. 자, 여기에서 놀랍도록 단순하게 이해되고 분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언어와 관념으로 가려져 있던 것이 본질로 보게 된다라는 거. 자, 어떤 이것, 내가 추구하던 것을, 내가 구도하던 것을 얻게 되었을 때 내 구도로 말미암아 얻은 것이라고 보여지진 않습니다. 내가 구도했기 때문에 얻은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내 마음의 진실성, 간절함, 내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나 자신과 직면해낸 그 힘과 용기에 의해서 있음이 있음으로 드러났을 가능성이 훨씬 높지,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자꾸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궁리하고 애썼기 때문에 얻었다고는 안 보여지는데, 어쨌든 자, 그렇게 하게 돼서 보게 되면 너무나 놀랍도록 단순하고 명료하게 이해되는 것이래요. 우리가 얼마나 관념과 언어의 이 구조물, 언어의 이 명색에 우리가 얼마나 사로잡혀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조카가 어렸을 때 가을에 같이 놀러 갔는데 그게 단풍잎이었던 것 같아요. 단풍잎인데 단풍나무를 보고 그 빨간 나뭇잎이 너무나 갖고 싶었나 봐요, 아이가. 그랬을 때 이게 뭐 단풍나무야 뭐야 막 이런 설명이 없이 그 아이한테 그 나무에 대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엄마, 이제 저희 언니죠. 엄마한테 말할 때 빨간 가을을 가지고 싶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자, 언어의 관념하에 아이가 묶여있게 된다면 엄마 단풍잎 따줘 이렇게 됐을 겁니다. 하지만은 그 있는 그대로를 그 아이가 보면서 그 자체의 어떤 신비로움, 사랑스러움, 그것에 대해서 내 마음이 표현하고자 할 때 그렇게 언어가 시적이고 더 풍부하고 우아하게 표현되는 것을 보고, 아, 우리가 정말로 언어에 묶이지 않고 좀 더 자유로운 표현과 내 어떤 욕구와 마음이 좀 더 열려 있었다면 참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도 그렇고 굉장히 좀 오해가 덜하지 않을까, 그리고 상대를 이해하는데 훨씬 더 자유롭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자, 영적 생활에 대해 아는 것과 그런 삶을 사는 것 사이에는 하늘과 땅 차이가 있다. 아는 것과 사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가 있겠죠. 삶의 변화는 있을까요? 없습니다. 삶의 변화는 그대로 있겠죠. 내가 변화를 시키려고 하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바라보는 그 시선은 하늘과 땅 차이죠. 내용물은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 가야 될 것이고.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깨달음을 얻는 것에 혼란이 많은 이유는 뭔가? 우리 이런 거 궁금하죠. 이 스승님은 이렇게 말하고 저 스승님은 저렇게 말하고, 돈오 돈수를 강조하는 어떤 스승님이 있고, 돈오 점수를 이제 수심결 진울국사님은 돈오 점수를 강조하시잖아요. 돈오 돈수를 강조하시는 분도 계셨잖아요. 그랬을 때 왜 이런 스승들마다 강조하는 부분이 틀리고 우리는 아직 그것을 보지 못했을 때는 이게 맞나 저거 맞나 혼란스럽잖아요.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 누구나 다 궁금할 것 같아요. 깨달음을 얻는 것에 혼란이 많은 이유가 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하딩은 말합니다. 진리는 특별하기보다는 평범하게 되는 것에 가깝다. 자기 본색을 꿰뚫어 본다면 자기가 없는 사람임을 알게 되므로 남보다 잘났다 못났다 할 일이 없어진다. 이것에 대해 커다란 저항감은 죽음 때문일 것이다. 저항감을 드러내는 방법은 거리를 만들고 영적 탐구 과정을 상상해내는 것이다. 진리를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이것을 거부하는 것은 이미 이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회피하는 이유는 없음에 대한, 사라짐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것이다.
자, 어떤 우리가 대부분 어떤 이런 영적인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의 공통적인 대답들이 뭐예요? 갈 곳이 없다. 처음부터 갈 곳이 없었다. 추구하지 마라. 여기에서 저기로 가려고 하지 마라. 여기에서 저기로 가는 거. 그 다 마음세상에서 가는 거죠. 내 생각으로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갈 곳이 없다라는 거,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왜 내가 능력이 없어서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없나요? 문제 자체가 내 생각이 만들어낸 문제지 실제 그게 문제가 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실제로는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 없음을 보는 거지 문제를 잘 해결하는 방법, 최상의 해결법 그런 것보다 문제 자체가 의미 없음을 보는 것이 더 빠르고 확실하다는 것이죠. 그런 대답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하딩은 어떻게 충고하는가에 대해서 회피는 자기 보호의 메커니즘으로 단순한 것을 피하고 복잡한 것을 좋아한다. 자, 우리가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에 어떤 장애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라 라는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을 주나요? 들리면 듣고 보이면 보면 됩니다. 명상 안내도 마찬가지죠. 2시간, 1시간 앉아있으면 온갖 망상과 번뇌가 일어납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까지 막 생각이 올라와서 그 1시간, 2시간 명상하고 나서는 너무 지쳐있어요. 몸은 아주 편안하잖아요. 그냥 앉아있고 무슨 땀 흘릴 일 한 거 아니잖아요. 근데도 굉장히 지쳐있습니다. 생각하는 것 때문에. 자, 그랬을 때 번뇌가 일어나면 우리는 습관적으로 머리를 돌이치면서 생각하면 안 돼. 고요하게 만들어야 돼. 이런 식으로 억누르거나 저항하거나 회피하는데 그냥 그것을 보라, 그것과 싸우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이제 호흡관을 처음에 많이 하니까 호흡을 알아차리고 시선을 그냥 돌리라고 말하죠. 내 생각 속에서 그 생각을 누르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호흡으로 돌아오고 호흡으로 돌아가고 수십 번, 수백 번을 그런 식으로 하라. 그랬을 때 이 생각을 생각으로 없애려고 하지 말고 생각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바꾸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서 하딩이 말하는 것도 같은 겁니다. 회피는 자기 보호의 메커니즘으로 단순한 것을 피하고 복잡한 것을 좋아한다라는 것이죠. 생각이 할 수 있는 것은 뭔가요? 생각을 더욱더 분화시키고 생각을 더욱더 다양하게 만들어서 내가 생각 속에 길을 잃게 만드는 것이 생각이 하는 일 아닌가요? 우리는 생각으로 정리하고 생각으로 더 어떤 실현 가능성을 높이고자 노력을 하는데 전제돼야 되는 것은 있는 그 현실을 바탕으로 해서 생각을 정리해야 되지, 내 생각 속에서 생각만 정리한다고 되겠습니까? 현실이 안 맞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봤을 때 내 생각과 다르고 현실이 왜 이렇게 됐지 하고 자기 의문, 자기 패배감, 자책감으로 돌아오는데, 거기에서 내가 못나서 아니면 내가 무슨 복이 적어서 팔자가 사나워서가 아니라 현실에 대한 인식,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대한 인식부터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순서가 잘못됐기 때문이라고 보여져요. 자, 그래서 무엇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우린 바꾸려고 노력해죠. 결과에 집중되어 있지만 무엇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원인만 사라지면 결과도 사라지고, 그 원인을 바꾸면 결과도 바뀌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 이곳에는 모든 것이 드러나 있고 가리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자와 자아의 작동하는 원리를 잊어버릴 필요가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하네요. 네, 우리가 노력할 필요가 있는 이유는 뭔가요? 지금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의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어야 하니까 노력이 필요한 거죠. 지금 있는 것을 그대로 얻는 것에 무슨 노력이 필요한가요? 듣는 것을 그냥 듣는데 무슨 노력이 필요해요? 그냥 들리는 대로 들으면 되지. 보는 것에 무슨 노력이 필요합니까? 내가 보고자 하는 대로 보니까, 상대를 바꾸려고 하니까 노력이 필요하지. 그 사람의 얘기 듣는 게 뭐가 힘듭니까? 그냥 하는 말 듣고 얼굴 표정 보는 것이 왜 힘들어요? 근데 저렇게 말하면 안 되지, 저런 표정 지으면 안 되지. 그거 다 내 생각이잖아요. 지금 일어나는 진실은 어떤 건데요? 그 진실을 그냥 그대로 보고 듣는 게 왜 힘들어야 됩니까? 다 내 생각 속에서 어떤 내 생각이 추구하는 바, 구하는 바를 맞추기 위해서, 그 희망하는 것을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노력과 애씀이 필요한 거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는 것에 어떤 가장 힘이 안 드는 게 이거 아닐까요? 눈을 뜨든 감든 항상 여기 있고 이것을 보는 거, 그것이 어떤 스승이 필요합니까? 어떤 경서가 필요합니까? 아니면은 밤낮으로 뭐를 어떤 그거에 필요한 행위를 해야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듣는 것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